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이십일일 월요일 누가복음 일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오 절입니다. 그 무렵 마리아는 길을 떠나 서둘러 유다 산악지방에 있는 한 고을로 갔습니다. 그리고 즈카리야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인사하였습니다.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인사말을 들을 때 그의 태 안에서 아기가 뛰놀았습니다. 엘리사벳은 성령으로 가득 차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당신은 여인들 가운데에서 가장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기도 복되십니다. 내 주님의 어머니께서 저에게 오시다니 어찌 된 일입니까? 보십시오. 당신의 인사말 소리가 제 귀에 들리자 저의 태 안에서 아기가 즐거워 뛰놀았습니다. 행복하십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신 분. 어제와 오늘은 복음이 똑같습니다. 마리아와 엘리사벳의 만남처럼 마리아의 아들 요셉과 엘리사벳의 아들 요한이 또 역사적으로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미 오셨고 지금도 우리 곁에 계시는데 우리는 예수가 또 오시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예수 오기를 간절히 기다립니까? 지금 세상이 어지럽기 때문입니다. 지금 교회가 어지럽기 때문입니다. 지금 예수를 믿는 우리가 회개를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간절히 기다리는 그만큼 우리가 간절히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가 희망이 되어야 되고 우리 교회가 희망이 되어야 됩니다. 그 방법은 예수처럼 가난한 사람을 우선 선택하고 가난하게 사는 것입니다. 예수처럼 불의에 저항하는 방법입니다. 다른 방법은 우리에게 주어져 있지 않습니다. 악의 세력과 손잡거나 악의 세력에 저항하지 않고 모른 채 하는 것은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며칠 전에 인천교구의 답동 주교좌 성당에서 단식 농성하는 노동자들을 주교좌 성당 사목회 평신도 협의회 회장 등 약 이십여 명이 천막을 강제로 철거하는 난동을 부렸습니다. 아주 나쁜 짓입니다. 이러한 짓은 예수님과 아무 관계없고 예수의 말씀과 행동에 모욕을 주는 짓입니다. 답동성당 평신도 협의회와 본당 신부는 회개하고 사과해야 옳습니다.